자, 아스날 백억짜리 스쿼드를 맞출 거고요. 좀 어느정도 성능도 챙길 수 있으면서 좀 쓸만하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일모 쪽으로 많이 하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트라이커에다가는 제수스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가격 많이 내려왔거든요. 어, 육억 정도까지 내려와가지고 제수스 일단 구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짝지에다가는 풀페르시. 그래도 이언 라이트가 있고 앙리가 있는데 앙리도 맞긴 한데 이언 라이트도 맞기는 해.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구매대기 걸어보고 사시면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에이엠에다가는 베르캄프 사볼게요. 박주영 에반데요. 아, 벤치, 벤치에다가 하나 사놔야겠다. 박주영님 하나 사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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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카도 구매대기 걸게요. 아, 맞네. 피레스 사야 되는구나. 피레스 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라 가지고 피레스, 융베리, 그리고 베르캄프 이렇게 되게 좋아했거든. 아, 그냥 융베리로 살까? 이거 개주분한테 일단 여쭤볼게요. 약간 올드 느낌은 융베리고요, 좀 신식 느낌은 사카거든요. 둘 다 감성은 있어요. 사카는 지금의 에이스고 융베리는 그 당시에 에이스였고. 일단은 이거는 별 달아놓을게요. 개주분이 이거는 말씀해주세요. 사카랑 융베리 중에 어, 선택하셔가지고 말씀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백 살리바 사겠습니다. 살리바가 요새 되게 잘하고 있어가지고. 아, 제가 골라달라고요? 그러면 일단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야, 근데 살리, 살리바, 어, 진화된 거 있다. 살리바 샀고, 그 다음에 옆에 짝지에다가는 캠벨 사야 될 거잖아. 자, 이것도 진화된 거 있으니까 진화된 걸로 구매하겠습니다. 아, 키퍼는 솔직히 램즈데일이지. 체흐는 좀 아니잖아요? 체흐는 거의 이제 약간 황혼기를 보내려고 아스날에 온 거잖아. 지금 잘해주고 있는 램즈데일을 사는 게 맞다고 보는데 나는. 내가 아스날 팬으로서 이거는 램즈데일이 맞아요. 성능 생각하면 체흐긴 한데 애초에 개주분께서 성능 생각할 것 같으면 내가 항상 말하지. 단일팀 하지 말라고. 자, 사겠습니다. 사실 답정너였습니다. 그냥 램스데일 살라 그랬습니다.
양심이 없냐?
앙리가 사졌네. 아, 이러면 이언 라이트 못 사겠다. 내가 만약에 첼시 단일을 하면 체흐 샀을 것 같은데 아스날 단일이라서 좀 애매모호한 것 같아. 근데 이 팀의 문제가 뭐냐면요, 풀백이 없어요. 베레린까지는 있거든? 근데 솔직히 베레린 넣는 것도 실례야.
아들인 신혜님.
피레스, 융베리, 데칼코마니로 가자고? 아, 근데 사카도 잘하는데. 아니면은 이렇게 할까? 오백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오백. 풀백을 안 쓰고 미드필더를 쓰려면은 그걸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카가 수비 능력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라이트백까지 소화가 가능한 선수라 가지고 반응도 수비까지 받아서 얘를 라, 라이트 윙백으로 쓰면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진첸코 좀 내주면 안 돼? 솔직히 이번 티티에 진첸코도 나올 만하다고 생각 들거든? 진첸코도 나올 만하다고 생각 드는데 진첸코를 안 내줘. 그래서 쓰려면은 티어니 써야 돼. 야, 솔직히 백오 육진에다가 육억 오천 쓰는 거는 이건 애슐리 콜이요. 아, 그런 스...
이름 말씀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브레가스 어때? 아, 자, 시비 걸지 마세요. 파브레가스, 반페르시, 애슐리 콜 세 명 얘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시엘니 같은 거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백십육짜리잖아. 그래, 이거 살까? 백십육짜리면은 진화재료가 얘가 지금 영카가 육억이거든요? 그럼 사카를 했을 때 팔억 오천이라는 건데 팔억 오천으로 사진까지 못 만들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사자. 이거 가격 싸고 괜찮네. 일단은 앙리 제수스 투톱으로 배치했고요. 아니면 그냥 풀백을 이렇게 쓸까? 베린을 라이트백에 쓰고 사카를 그냥 레프트백에 보낼까요? 그냥 스브 안 받는다 생각하고 그렇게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일반 모드 자주 하신다 하셔가지고 또 오백도 좀 그렇긴 하네. 사카를 여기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얘 어차피 주발도 왼발이라 가지고 별 문제 없을 것 같거든? 아, 여러분, 그 티어니보다는 저거 수비시키는 게 더 좋아요. 이거 살려면은 육진 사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수비가 백이십육이야. 그럼 얘를 육진 찍잖아? 그러면 수비 스탯이 백사십사야. 근데 스부 안 받는 사카 영진이 백오십구야. 차라리 얘를 수비시키, 수비시키는 게 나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얘를 수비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융베리도 넣을 수 있는 카드니까 융베리를 그냥 넣고 그 다음에 쟤를 수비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사진 살게요. 예, 사진 가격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냥 사진 사겠습니다. 아직 돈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사진 사도 될 것 같아. 피레스는 그냥 이걸로 살게요. 피레스는 그냥 기본가가 좀 많이 비싼 편이라 가지고 어 쟤는 진화된 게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그냥 저걸로 사고, 그 다음에 베르캄프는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십구억짜리. 박주영님은 아유 하나 사놓자. 박주영 하나 사놓을게요. 살게요. 자, 비에이라 육진 구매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다가는 베에린 쓸 거니까 베에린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진화된 거 없나요? 와, 베에린도 카드가 없어? 어, 여기만 이제 두면은 될 것 같은데 한눈에 딱 안 들어오는데 뭔가? 아, 이거 아스날 단일이구나라는 느낌이 딱 안 오는데? 자, 유니폼 통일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유니폼 통일이 안 되니까 뭔가 단일팀이라는 느낌이 빡 안 오네요. 뭔가 카드 디자인도 통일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안 오는 것 같고. 아, 그냥 이거 풀기로 해야겠다. 자, 그 다음에 이걸로 도전하고 깔끔하게 삼진 붙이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런 거를 좀 양해를 해줘. 답변 안 하면 또 답변 안 한다고 채팅 좀 보라고 쪼아. <laughs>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붙지 않을까? 나 오늘 집에 오는 길에서도 외국인분 짐 들어드렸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하나 줄만하지 않아? 착한 일 같은 거 안 해야겠다. 앞으로 존나 쓰레기처럼 살아. 응, 어림도 없어. 자, 간다. 그렇지! 아유, 베린이라도 말 잘 듣네. 자, 일단은 우리 아스날 단위를 이렇게 짰습니다. 투톱에다가는 앙리 제수스, 윙에다가는 피레스 융베리, 중앙에다가는 베르캄프 비에이라 배치했고요. 그 다음에 포백에다가는 사카, 살리바, 캠벨, 베린, 그리고 키퍼는 램스데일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한 명으로 매니저 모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단일팀인데 과연 조직력이 얼마나 좋을지 제가 한번 경기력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스날 단일. 아, 기대되는데?
실화야? 야, 실화냐? 방금 저 패스 못 받은 거 실화야?
아들인 시내님 슈퍼채팅 이천 원.
야, 너무 충격적인데요? 엄. 너무 기운이 빠져가지고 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야, 패스 뭐야? 그렇지! 베르캄프! 아, 분명 저 크로스 낮게 찍었거든요. 크로스를 낮게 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기분 탓인가요? 아, 맞네. 벤치에다가 박주영님 안 넣었네. 오졌다. 야, 이거, 이거는 진짜 오졌는데? 약발 발리슛. 베르캄프 일단 자리 잘 잡고 있었네요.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야, 베이린 찍어차기. 어? 야, 피레스. 이야, 방금은 좀 아스날다운 공격이었습니다. 되게 유기적으로 깔끔하게 전개가 됐는데? 아르테타가 원하는 거, 벵거가 원했던 거가 딱 이런 거잖아. 오, 지렸습니다. 오! 이야, 베르캄프 앙리, 와, 지렸다. 여러분, 이게 바로 아르센 영거. 그치? <laughs> 베르캄프가 딱 이거 뭐야, 앙리가 라인 브레이킹 하고 있으니까 거기다 딱 맞게 스루 찔러가지고 깔끔하게 골 넣네. 그래가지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스날 단일을 맞췄고요. 아스날 단일을 꿈꾸시는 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맞추면 괜찮을 것 같아요. 레프트백에 딱히 쓸만한 게 없어가지고 사카가 수비 능력이 나쁘지 않은 선수기 때문에 사카를 차라리 레프트백으로 빼고 나머지 레전더리 카드들을 위쪽으로 올려서 쓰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스날 단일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